야, 저쪽 가서 보자. 저쪽 가서. 저쪽 가서 봐. 자, 시청자님들, 오늘, 오늘도 어떻게, 예, 운 좋게, 그, 하이원 리조트 카지노, 예, 카지노 손님을 모셔가지고 오늘 또, 어, 가벼운 마음으로 또 오늘 이 마무리할 수 있게 됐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그렇다고 뭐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가벼운 마음으로 마무리하는 건 아니고, 어, 워낙에 장사가 안 됐는데, 예, 마지막에 그래도 조금 이렇게 좀, 응? 아, 아, 근데 그 강원랜드 쪽에 사람들이 많이 왔네. 자, 연말 연초 뭐 이렇게 돼가지고 리조트 쪽에 아주 사람들이 아주 많이 놀러 오셨네, 많이. 자, 어쨌거나 태백에서 택시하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은, 어, 이렇게 저 마지막에, 에, 이렇게 저도 지금, 어, 삼만 원, 어, 정도 나오는 거리에 손님을 지금 모셔드렸는데, 에, 이제 오늘 조금 일찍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, 여러분들. 아이고 참 착하게 살아서 그런지 또 어떻게 마지막에 또, 응? 강원랜드 하이원 리조트가 걸리고 말이지. 아, 오늘은 집에 가서, 어, 또 이렇게 오늘 토요일이니까 남들은 뭐 노는데 제가 오늘 사 일째 연장 근무를 한 것 같은데, 음, 어쨌거나, 어, 마지막에 또 삼만 원짜리 하나 딱 하면은, 예, 마음이 좀 편합니다, 사실은. 비 오는 낙동강에 임종놀 사람 지금 어? 자, 사실은 조금 전에 워낙에 오늘 어, 토요일인데다가 그 영업이 좀 신통찮아 가지고 그 이런 날은 집에 일찍 가서 좀 쉬어야 되겠다 이래 가지고 끄덕끄덕 하고 넘어오는 집으로, 산골집으로 넘어오는데, 아, 난데없이 손을 덜커덕 들더니 그냥 랜드 갑시다. 여기 사람들은 랜드라 그러거든요. 랜드. 그 뭔 랜드? 강원랜드. 랜드. 어? 랜드 갑시다 이래가지고 아싸. <laughs> 야, 이래가지고 오늘 또 가벼운 마음으로다가 어, 삼만 원이면은, 예, 저희들이 장거리 안 나가면은 하루에 그 엘피지 대금이, 예, 요즘 같은 불경기에는 삼만 원을 못 될 때도 있거든요. 근데 딱 한 방에 그냥 엘피지, 예, 엘피지 대금을 그냥 벌었습니다, 여러분들. 한 삼만 원이면은 하루, 예, 그 전에 일을 많이 할 때는 저희들도 그, 저 하루에 사백 킬로미터씩 탔어요. 사백 킬로미터. 예, 그런데 요즘은 뭐 워낙 그, 어, 승객도 예전 같지 않고 이래가지고 어떨 때는 이백 킬로미터밖에 못하는 날도 있고 하여튼 그랬었는데, 아, 오늘 뭐 땡 잡았습니다. 땡. 여기가 고한이라는 동네인데, 고한. 그 이상한 그런 그 게 아니고 높을 고자 찰 한자 이래가지고 높고 찬물이 나오는 곳이다 이래가지고 고한이라 그럽니다. 고한. 강원도 정선군 고한읍.
아, 애꽃자든가 참? 애꽃? 아, 애꽃자다, 애꽃. 그 한문으로 애꽃, 애꽃입니다. 높을 꼬가 아니고, 아이고, 참, 딴소리 할 뻔했네. 옛고, 찰한. 어, 옛날에 여기 저, 골짜기 이름이 물한리골 이런 데가 있었는데, 문한리골, 문한리골 이랬는데, 물이 차고 높은 곳에서 나온다. 이래가지고, 물한리골이라 그랬다는데, 물한리골. 아이고, 어쨌든 돈은 뭐, 별로 못 벌었지만은, 예, 오늘 또, 어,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? 하루 종일, 예, 나름대로 이렇게 최선을 다해서, 어, 이렇게 저, 또 내가, 어, 땀 흘려 일을 했다 라는 것도 중요하거든요, 이게. 아이고, 이제 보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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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따리.
차선을 이탈하였습니다. 주의하세요. 전방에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차선을 이탈하였습니다. 주의하세요. 제한속도 팔십 킬로미터입니다. 차선을 이탈하였습니다. 주의하세요.
자, 오늘은 지금 여덟 시 정도 됐는데, 오늘도 비교적 일찍 그 심하이 응? 일을 마무리 하려고 지금 에, 이러고 있는데, 그 뭐 남들은 토요일 일요일 날 놀고 이러는데 말이지, 택시 기사들은 그게 안 된단 말이야. 자, 어쨌거나 저도 여러분 사 일째 지금 근무를 했습니다. 사 일째.
차선을 이탈하였습니다.
음.
주의하세요.
아, 전화를 이제 한번 해볼까? 여기서 맺습니다.
차선